오만 무스카트의 뜨거운 공기가 경기장 안으로 스며들던 22일 밤. 테이블 위에는 단순한 공 하나가 아니라 한국 탁구의 미래와 자존심이 동시에 튀어오르고 있었다. 단식 준결승이라는 좁은 무대에 선 두 명의 한국인 선수. 그러나 이날만큼은 함께 웃던 동료가 아니라 한 명만 살아남는 적이었다. 귀화 에이스 주천희와 20살 신예 김나영, 전날만 해도 금빛을 향해 나란히 달렸던 복식 파트너였지만 이날은 그 금빛을 향해 서로의 길을 막아야 했다. 경기 초반 공세는 김나영이 주도했다. 포핸드 드라이브의 묵직한 회전이 주천희의 테이블을 강하게 파고들며 분위기를 끌어갔다. 하지만 그 리드는 오래가지 못했다. 한 게임 중반 마치 몸 안에 숨겨둔 스위치를 올리듯 주천희가 연속 7점을 뽑아내며 흐름을 통째로 뒤집었다. 중국에서 귀화해 한국 탁구의 새로운 중심으로 자리 잡은 그의 노련함이 경기장 공기를 순식간에 삼켜버린 것이다. 김나영은 손도 못 쓸 만큼 일방적인 흐름 1, 1에 2. 두 게임은 더 극적이었다. 상대가 신예인 것을 잊게 할 만큼 정확한 코스 공략과 드라이브 템포 조절이 완벽했다. 관중석에서는 주천희 리듬 탔다라는 탄식이 나왔고 한국 해설진조차 지금의 흐름이라면 3회 공도 가능하다고 예상할 만큼 경기력은 급상승했다. 그러나 세 게임에서 젊음의 반격이 시작됐다. 김나영의 드라이브가 살아나며 연속 실점을 내줬고 주천희의 리턴은 연달아 네트에 걸렸다. 불안한 표정이 포착된 순간 스코어는 어느새 5대 11. 스스로도 인정할 만큼 흔들린 게임이었다. 하지만 이내 정신을 붙잡았다. 네 게임 들어 주천희는 전략을 과감히 수정했다. 백핸드 비율을 끌어올리고 드라이브 코스를 더 깊게 찔렀다. 그리고 한 번도 리드를 내주지 않은 채 1, 1에 7. 초반 연속 4득점. 마지막 공이 네트 앞에서 김나영의 라켓에 걸려 떨어지는 순간 주천희는 오른손을 움켜쥐며 작게 외쳤다. 이 경기 내가 잡았다. 그렇게 결승행 티켓은 귀화 에이스의 손에 들어갔다. 이날 준결승은 단순한 팀킬이 아니었다. 전날 복식 준우승을 함께 일궈낸 파트너, 한국 여자 복식 황금 콤비라 불릴 만큼 손발이 맞았던 두 사람이 하루 만에 서로의 약점을 알고 서로의 장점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맞붙은 집안싸움 2연전이었다. 이미 8강에서는 한국 항공의 연희를 3대 0으로 압도했기에 주천희가 한국 선수들에게 더욱 강하다는 팬 반응도 나왔다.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에서 가장 의미 있는 지점을 20살 김나영을 상대하면서 보여준 주천희의 운영 능력이라고 평가했다. 대한탁구협회 한 관계자는 김나영은 기량이 급성장 중인 선수다. 지금 상승세의 신예를 상대로 흐름을 가져오는 것은 경험이 없다면 불가능하다. 주천희는 오히려 위기에서 더 강해지는 스타일이라고 말했다. 결승 상대는 일본의 키하라 미유. 세계 23위지만 결정적 순간에 강한 선수로 유명한 까다로운 상대였다. 더욱이 이날은 복식에서도 일본 선수들에게 역전패를 당한 터라 한국 탁구 팬들은 오늘만큼은 일본전 복수 가자라며 기대했다. 그러나 결승의 벽은 높았다. 한 게임부터 키하라의 포핸드 드라이브가 폭발적으로 테이블을 찔렀고 회전량이 많은 서브로 주천희의 리시브가 흐트러졌다. 주천희의 표정에서 긴장감이 스멀스멀 올라왔다. 6에 1, 1. 두 게임에서는 잠시 반전의 조짐이 보였다. 직선 드라이브와 백핸드 푸시를 섞으며 1, 0에 7의 게임 포인트를 먼저 잡았다. 듀스를 허용했지만 집중력을 되찾아 12대 10으로 따라잡았다. 이때만 해도 경기장은 주천희 페이스 왔다 며 크게 환호했다. 하지만 그것이 마지막 반격이었다. 세 게임 초반 리턴 3개가 연달아 네트에 걸리며 0대4로 끌려갔고 실책이 누적되며 6에 1, 1. 이어진 4게임에서는 서브 실책까지 나오며 경기력 자체가 불안정해졌다. 결국 8에 1, 1. 마지막 5게임에서도 3대2로 앞섰지만 상대의 회전 서브에 다시 무너졌다. 8에 8까지 따라붙었지만 키하라의 날카로운 포핸드에 연속 실점을 허용하며 8대 11. 우승은 그렇게 멀어졌다. 37분의 결승전이 끝난 뒤 주천희는 표정을 관리하려 애썼지만 눈가에 남은 아쉬움은 숨기기 어려웠다. 복식과 단식 모두 일본에 막혔다는 사실은 한국 팬들에게도 큰 아쉬움이었다. 커리어 첫 WTT 우승을 눈앞에서 놓친 날, 팬들은 SNS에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 충분히 뛰어났다. 일본 선수들의 템포에 흔들리지 않는 법을 익히면 더 강해질 것이라며 위로와 응원을 보냈다. 하지만 같은 날 한국 남자 탁구에서는 완전히 다른 기류가 흘렀다. 한국거래소 콤비 임종훈, 오준성 조가 세계 1위 르브렁 형제를 준결승에서 3대1로 완파하고 결승까지 올라 금빛 트로피를 들어 올렸다. 결승에서도 싱가포르의 팡퀘크 조를 3대0으로 제압하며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다. 특히 결혼을 9일 앞둔 임종훈에게는 잊지 못할 결혼 선물이 되었다.
한국 남녀 복식의 결승 결과가 극명하게 갈린 가운데 팬들은 주천희, 김나영 조는 분명 더 강해질 것. 오준성의 드라이브 코스 선택은 세계 톱 수준이라는 반응을 내놓았다. 무스카트 원정은 아쉬움과 희망이 함께 있었다. 주천희는 우승을 놓쳤지만 이번 대회에서 보여준 운영 능력과 집중력은 한국 여자 탁구 세대 교체의 신호탄처럼 보였다. 김나영이라는 새로운 에이스의 가능성, 복식에서 보여준 황금 콤비의 잠재력, 그리고 일본과의 치열한 힘겨루기는 앞으로 수개월 동안 한국 탁구 대표팀의 훈련과 전략 방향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우승은 놓쳤지만 한국 여자 탁구는 분명히 강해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주천희와 김나영의 시대는 지금 시작되는 단계다. 그리고 한국 팬들은 알고 있다. 패배보다 중요한 건 성장이고 그 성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을.